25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을 보니까 A2, A4, A6 짝수항들의 계수들의 합을 구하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식에다가 x자리에 2를 대입해 볼 것이고 마이너스 1도 대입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x에다가 2를 대입하게 되면 좌변이 2 플러스 1 플러스 1의 4제곱이고 우변은 A8 더하기 A7 그리고 A1 더하기 A0 이렇게 되겠고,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게 되면 좌변이 2 마이너스 1 플러스 1의 4제곱, 우변이 A8이고 홀수항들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A7 마이너스 A1 플러스 A0 이렇게 계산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두 식을 짝수항만 남기기 위해서 두 식을 더해버리면, 이 두 식을 더하게 되면 지금 좌변은 4의 4제곱에서 더하기 2의 4제곱을 더하게 될 것이고, 우변은 짝수항의 개수들이 두 개씩 남게 되는데 A8 보이진 않지만 A6, A4, A2, A0 이렇게 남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계산을 좀 해보면은요, 2의 4, 2, 4의 4제곱이 2의 4제곱이니까 256이 되고, 그리고 2의 4제곱은 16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기역에 보니까 지금 A8하고 A0가 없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주어진 식을 보면서 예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없는 겁니다. A8은 이 8창, 최고차항의 계수인데 얘는 2의 4제곱으로 계산이 될 거여서 얘는 2의 4제곱인 16이 되고, A0는 상수항이기 때문에 이 상수항은 지금 1의 4제곱으로 결정될 거니까 이 값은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둘이 더하니까 256 더하기 16을 하면 지금 2 그리고 7, 2가 되고요. 그리고 2에 16이랑 2를 더해주면 17 더하기 A6, A4, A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등식의 양변에 2로 나눠주고요. 2, 1, 2, 3은 6, 2, 6, 12는 17 더하기 A6, A4, A2가 되고, 17을 좌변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 9 그리고 2에서 1 빼니까 1이 되겠네요. 1 119가 되고 A6, A4, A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역의 보기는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니은으로 넘어갈 건데요. 니은을 보면 지금 특이한 것은 일단 2의 거듭제곱이 지금 계수들에 곱해져 있다는 점과 지금 이 계수의 첨자가 작으면 지수가 커지고요. 첨자가 그러니까 높은 차항의 계수의 지수가 작은 2가 곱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에서 주어진 식의 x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의 1을 대입해 보면 좌변이 2분의 1을 대입하면 제곱하니까 4분의 1이고 2 곱하니까 2분의 1 그리고 2분의 1 플러스 1의 4제곱은 A8에 2의 8제곱분의 1이고요. A7에 2의 7제곱분의 1 그리고 A1에 2분의 1 플러스 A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좌변은 2분의 1씩 더하니까 1이 되고 1까지 더하면 2의 4제곱이 되고 지금 요 니은을 보면은요. 니은 보기를 보면 첨자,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에서 차수가 낮은 계수로 갈수록 거꾸로 2의 거듭제곱이 커지기 때문에 우리는 우변에서 2의 8거듭제곱분의 1로 묶겠습니다. 묶으면 요 앞에 거는 a의 8이 남고요. a7 곱하기 2의 7제곱분의 1은 2의 8제곱분의 1로 묶었기 때문에 a7 곱하기 2가 남겠습니다. 분배 법칙을 했을 때 하나가 약분이 돼서 분모의 지수가 떨어져야 되니까요. 그 다음 것도 하나 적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a의 6의 2의 제곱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러면 요 a1 곱하기 2분의 1은 a1 곱하기 2의 몇 제곱이 될까요? 분배 법칙에서 2분의 1 되려면 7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a0 곱하기 2의 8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니은 보기에서 주어진 좌변의 부분이 되기 때문에 등식 양변에 2의 8제곱을 곱해버리면 2의 4제곱 곱하기 2의 8제곱은 a의 8 더하기 a7 곱하기 2, a6 곱하기 2의 제곱, a1 곱하기 2의 7제곱, a0 곱하기 2의 8제곱으로 이 값을 계산을 해보면 2의 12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 값이 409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니은 보기도 참인 것을 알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귿으로 넘어갈 건데요. 디귿을 보면 지금 우리가 홀수창들의 개수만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보면 홀수창들의 개수들만 일단 남아있죠. 그래서 우리가 음수를 대입할 것이고 지금 니은처럼 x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좌변이요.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의 4제곱이 되고, 그리고 지금 a8의 2의 8제곱분의 1 짝수창들은 홀수창은 마이너스 a7의 2의 7제곱분의 1 플러스 이렇게 가서 마이너스 a1의 2분의 1 플러스 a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데요. 지금 요 식과 요 식 두 식을 홀수창을 남기기 위해서 이 두 식을 빼주겠습니다. 연립방정식 할 때 빼게 되면 지금 요 좌변은 2의 4제곱이고 빼기 요 밑에 식은 1의 4제곱이어서 1이 될 것이고, 지금 우변은 2배의 홀수창들이 a7의 2의 7제곱분의 1, 그리고 더 적어보면 플러스 a5의 2의 5제곱분의 1, a3의 2의 세제곱분의 1 플러스 a1의 2분의 1 이렇게 정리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부분에 좌변의 계산 결과가 15가 되고 2로 나눠버리면 등식 양변이 2로 나누게 되면 2분의 15가 되겠고, 우변은 A7 곱하기 2의 7제곱분의 1, A5제곱 곱하기 2의 5제곱분의 1, A3 곱하기 2의 세제곱분의 1, A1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러고 지금 디귿의 보기를 다시 보면요. 지금 A7에는 아무것도 곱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2의 7제곱을 등식 양변에 곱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얘는 사라질 것이고, 그리고 여기도 2의 7제곱 곱하면 2의 제곱이 남겠죠? 아, 딱 맞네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계산된 식의 등식의 양변에 2의 7제곱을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좌변은 2가 약분돼서 2의 6제곱 곱하기 15가 되고, 그리고 2의 7제곱이 분배 법칙이 되면 A7, A5 곱하기 2의 제곱, A3 곱하기 2의 4제곱, A1 곱하기 2의 6제곱이 되어서 지금 디귿 보기에 있는 좌변 부분이 이 우변 쪽에서 만들어지게 되고, 지금 요 계산을 해주면요. 좌변을 계산을 해주면 3, 2의 6제곱이 64고 곱하기 15를 해주면 4, 5, 20, 5, 6, 30, 32, 그리고 64를 더해주면 그 계산 결과가 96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계산 결과가 960이 됐기 때문에 역시 디귿 보기 또한 참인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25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